제일 처음에는 우리 조카가 이제 목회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몸이 안 좋고 하니까 여기 가보면 어디 좋아질 거라고 그러고 또 딴 데서 이제 건강치료를 하러 갔었는데 거기 한방에 있는 분이 여기 다녀갔다고 그러고 저더러 여기 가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그 얘기를 했어요. 오고 싶은 생각이 또 들고, 아, 내가 거기 가면 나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15년 전에 당뇨로 해서 계속 이제 치료를 했는데 당이 잡히지를 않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인슐린까지 맞게 됐어요. 어떻게든 이제 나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자꾸 몸이 아프니까 거기만 오니까 잘잘하게 딴 데로 막 그게 나타나요. 뭐 어디가 좀 안 좋다든가 걸음 걷는 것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주축주축 그러다 넘어져가지고 또 다치고 또 뭐 그냥 평길에서 사람들 그냥 걸어서 괜찮을 때는 저는 그냥 걸으면 저축되다가 넘어지고 그런 일이 참 많았어요. 그러니 그 넘어진 상처로 해서 또 아프고 또 여기저기 막 그런 후유증이 계속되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 그러다가 아, 내가 여기 가서 치료를 하면 되겠다. 이제 주위에서 조카도 권하고 또 아는 언니도 갔다 온 언니도 아유, 차분 씨는 거기 갔다 오면 참 좋을 텐데 가보라고 가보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제가 당뇨를 너무 우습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거기에 별 조심도 안 하고 음식 먹는 것도 자제를 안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당 수치가 자꾸 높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당 수치 때문에 나중에 인슐린까지 맞게 됐는데 인슐린 맞고 당약도 자꾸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 그것만 나쁜 게 아니라 막 이제 적어도 그 신경 그 또 약도 먹고 그렇게 약 먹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신경과 약도 먹지 당뇨 약도 숫자가 많고 인슐린까지 맞죠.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뭐라 그러나 소변이 잘 안 되니까 비뇨기과 가서 또 치료를 하게 되고 그 하루 병원에 이제 이번에는 또 몇 달 만에 3, 3개월 만에 안과도 가고 막 한 번 병원에 가면 그날 네 곳을 다녀서 치료를 하고 약 타고 막 그렇게 오거든요. 그 약이 비뇨기과 약이 2알, 또 뭐 인슐린도 맞고 당뇨약도 굉장히 숫자가 많아요. 그 신경계 약도 아침 저녁, 당뇨약도 아침에 저녁에. 그러니까 먹는 게 엄청나게 약이 막 숫자가 많아요. 그렇게 그 약 먹는 게 아주 싫다는 생각이 많이 들죠. 처음에 왔을 때는 기대도 하고 또 걱정도 되고 그런 상태였는데 여기 와서 이제 그 설명을 듣고 회장님 저것도 듣고 나니까 아, 약을 내가 끊어 완전히 여기서부터 안 먹어봐야 되겠다 해갖고 저 하루 지난 다음부터는 약을 그냥 싹 지금 하나도 안 먹고 있어요. 그런데 가족들은 지금도 그래요. 전화 오면 약 잘 먹고 있냐고, 약 걸리면 안 된다고. 근데 약을 끊고도 생활하는데 아무런 이제 저게 없이 그냥 하니까 당은 막 많이 올라가고 있고 또 이제 지금 한 3일 전부터 조금씩 내려요. 그런데도 내가 생활하는데 불편하지 않고 저걸 하니까 낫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여기서 원체 이렇게 하시는 대로 내가 따라만 가면 되겠다 하는 마음도 갖고 그렇게 하니까 지금 내 자신이 아, 참 좋아지고 있겠다. 이거 이번에는 완전히 고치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서 모든 분들이 저보고 올 때보다 혈색도 좋아지고 굉장히 건강해 보인다고 이제 그리고 저 자신도 많이 건강해진 것 같고 저는 이제 집에서 내가 한다 해도 이렇게 못할 것 같고 또 가족도 이렇게 철저히 시간 맞춰서 그 환자들을 그 맞게 개개인의 저거 해서 해주시는 거 보고 아, 참 열심히 해주시고 참 환자들한테 잘 해주신다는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. 이제 할 때는 좀 많이 여기까지 철저하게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러나 여기서 하라고 하는 대로 노력해서 그렇게 해 나가면 내 병을 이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가서 또 제 주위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여기 가보라고 권하고 싶고 또 그분들한테 제 체험도 얘기해주고 싶고 그래요. 식구들의 저거에 많이 제가 끌려다니다시피 했잖아요. 그리고 제 몸이 안 좋으니까 항상 막 그 자신감도 없고 혼자 뭐 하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이제 가가지고 내 주장대로 하고 그냥 나를 내 병이고 내가 고쳐야 되고 내 몸이 아픈 사람이지 주위에 아무리 해도 본인보다는 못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고 미루어 나갈 생각이에요.